안녕하세요. 설계하는 목수입니다. 오늘 이번 시간에는 대부분의 BIM 설계자가 실수하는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무슨 내용이냐면은 바로 이런 내용이거든요. 어쩌면은 이제 실수인지 알면서도 어, 관행상 그렇게 해왔고 또 뭐, 어, 관공서에 허가받는데 전혀 문제가 없으니까 그렇게 넘어간 것 같아요. 아마 설계자는 알 수도 있고요. 아는데 뭐 심사하는 사람이 모르니까 대충 넘어가는 어, 좀, 좀 뭐랄까 좀 어, 알면서도 말하지 않는 부분이랄까요? 이제 그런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아마 이제 이런 이야기는 앞으로 이제 심사하는 반 사람들도 다 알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조금만 생각해보면 다 아는 내용인데 대부분의 사용자가 이렇게 생각을 해요. 여기 슬라브가 있고요. 벽이 있고 문이 있잖아요. 그럼 이제 문 높이를 여기, 여기에 턱을 없앤다고 이게 슬라브하고 딱 맞추거든요. 이렇게요. 예. 이걸 좀 맞다고 생각하는 거죠. 이렇게 된다 이거죠. 설명할 때도 이게 잘 이렇게 설명을 하는 것 같아요. 예. 자세히 보시면은 이렇게 지어지는 집이 있을 수가 있지만은 현실적으로 이렇게 이런 공간에서 사는 사람은 아마 없을 거예요, 아마. 예. 뭔가 좀 마감을 하지 이 그대로 사는, 사는 사람은 없죠, 실제로. 제가 왜 얘기하냐면은 이제 뭐 저희도 편의상 이제 이렇게 해서 많이 설명을 했지만은 뭐 다른 이제 뭐 BIM tool도 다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너 문제 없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은 이게 상당히 문제가 있는 거죠, 현실적으로. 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어떤 문제냐면은 여기 이제 마, 마감을 합니다, 보통요. 보통 이제 무슨 뭐 난방을 하든 엑스파이프를 깔든 어 그냥 사무공간 같은 경우도 요즘에는 이제 바닥에 슬라브를 바닥으로 안 하고 슬라브 위에 다 마감을 또 이제 또 미장을 한다든지 별도로 무슨 뭐 뭔가를 넣어서 어 좀 깨끗하게 만든 다음에 이제 뭐 사람이 공, 주거를 하지 그냥 살지는 않거든요. 예. 예를 들어서 여기에다가 이제 여기서 마루 시공을 한다고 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부러 사실은 마루 때문에 일부러 외벽을 이제 넣은 거거든요. 예, 학습 목적도 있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제 마루 넣는 걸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슬라브에 보시면요. 슬라브 위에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타일이 있어요. 바닥에 tiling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전체 슬라브 영역을 아웃라인을 기본 잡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딱 잡으면 되는데, 그런데 이제 이게 마루가 여기에 다 들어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마루가 여기 요 중첩되진 않죠. 안쪽에 들어가는 거지. 그리고 또 요쪽 내벽에도 바닥에는 안 들어가죠. 그렇기 때문에 이 배경 영역을 편집을 해야 됩니다. 왼쪽 상단에 보면은 이제, 이제 추가됐으니까 두 번째죠. 예, 편집하는 거. 편집, 예, 요거를 편집할 거예요. 크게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편집하시냐면은 요거 있죠? 간격 띄우기를 안쪽으로 집어넣고, 요것도 안쪽으로 집어넣고, 요것도 안쪽으로, 안쪽으로. 그 다음에 요 부분에서도 이제 빼야 돼요. 매듭을 하나 추가하면 되겠죠? 매듭 삽입. 마우스 제가 오른쪽 누른, 아, 그냥 클릭만 한 거예요. 클릭. 여기서 클릭하면은 커서가 바뀌죠? 매듭 삽입. 그냥 클릭만 한 겁니다. 매듭 삽입. 그 다음에 이 부분 있죠? 클릭했을 때 요거 나오죠? 간격 띄우기. 어디까지냐? 여기까지 들어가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간격 띄우기에서 여기까지. 그러면 이제 요 안쪽하고 요 통로 쪽 하단에도 이제 마루가 생기는 거죠. 자, 끝났어요. 지금 배경을 한 거고요. 실제 타일은 또 넣어야 돼요. 이건 이제 배경 영역에 관한 부분 요 부분이고, 실제 타일에 관한 부분 여기거든요. 레이아웃은 여기고요. 타일을 추가를 해서 클릭을 넣었어요. 직사각형인데 백에 뭐 한 이백짜리로 한번 해볼까요? 백에 이백짜리로 하고, 요거는 무늬목 해도 되는데 비치, 네, 요걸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놓고 비치를 하게 되면 비치가 갖고 있는 사이즈로 다시 변경이 돼요. 네, 그래서 요걸 천에 이백으로 할게요. 다시요. 네. 천에 이백으로 됐고, 여기 보시면은 적자 두께가 이게 이게 타일의 두께가 이 센티미터라는 뜻이고요. 여기 이제 뭐 이보다는 뭐 낮겠지만은 그냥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타일 바닥과 슬라브, 그러니까 밑에 슬라브 사이의 간격이 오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총 이십오 밀리미터의 두께를 갖는 거죠. 요거를 지그재그 방식이고, 그라운드 포, 이게 줄눈 간격, 요거, 요겁니다. 요거 줄눈 간격 삼 밀리미터로 한번 해볼게요. 행의 변화는 오백으로 했는데 왜 오백이냐면은 너비가 천이니까 중간 정도로 했, 했습니다. 바닥 영역은 여기 보시면 요, 요게 바닥 영역, 영역이 되겠죠. 일종의 그 배경 면적, 이게 배경 면적이 보시면 됩니다. 요거 일종의 그 뭐 풀, 풀 붙이는 거 있죠. 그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더 낮게 해도 되, 되는데, 음, 이건 화면상에서 좀 두께를 확인하기 위해서 일부러 요 간격하고 똑같이 맞췄습니다. 이렇게. 다음에 팁 각도를 가지고 회전, 이게 약간 경사되는 건데 이거는 경사 안 하는 걸로 하도록 하고요. 요거는 거기 최소 비율은 기본값이 구십구 점 오인데 모서리 부분은 이제 뭐 하냐 마냐 이제 그 부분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기본값이 구십구 점 오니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요. 확인 누르고, 예, 배열 방식을 뭐 이렇게 돌릴 수도 있는데 이렇게 정간격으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럼 이렇게 나왔어요. 이제 끝났고 끝을 눌러버리면은 이게 투디 상에서는 이렇고요. 이제 쓰리디 상 볼까요? 쓰리디 상 이렇게 나오겠죠. 이 평면도에서 보통 타일은 이제 보통은 이제 뭐 시공업자 입장에서 필요할 때는 하겠지만 이거 안 할 수도 있거든요. 이거 없애도 실제 데이터가 사라지진 않습니다. 실제 데이터를 다시 한번 건축 도면에서는 안 만들고 인테리어만 시공하는 사 입장에서는 그때 또 필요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우클릭 하셔가지고 레이아웃 위 tiling 눌러서 여기서 그냥 마우스 우클릭 하시면은 자동으로 재생성이 되니까 이거는 뭐 그냥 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거 지우셔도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언제든지 다시 복원시킬 수 있으니까요. 자, 이게 문제점이 바로 여기, 여기인 거죠. 딱 열어, 열어봤을 때, 예, 되긴 됐어요. 근데 자세히 보시면요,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은 벽 하단하고 여기에 보면 여기에 좀 중첩된 부분이 있어요. 예. 이게 잘못됐다는 거죠, 여기에. 예. 여기 정축, 여기 보시죠. 요 하단. 이십오 밀리미터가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십오 밀리미터. 그럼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냐? 올리면 되겠죠. 문에 보면은 창통 높이. 이거 이제 왜 문인데 창이라 그러냐? 이게 이제 사실 문과 창이 같은 개념이라서 그런 거예요. 예. 이거를 음, 이십오인데 사실은 이제 이거 이십 딱 맞추면은 이제 어, 나무의 수축 팽창 때문에 이게 마모가 되거든요. 예, 그렇죠? 그래서 약간의 여유를 더 주셔야겠죠. 예, 삼십 밀리미터 정도를 주겠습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은 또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은 이게 올라갔으니까 요 밑에 콘크리트 부분, 요 부분이 생기는 거예요. 요 부분. 문은 올라갔어요. 그럼 이건 어떻게 해결하냐면요. 이것도 좀 문제예요. 해결할 방법이 있습니다. 아치라인 자체 보시면은 그런 것에 대한 준비가 다 돼 있는데, 표현 말고 여기 말고 여기 캐비티라고 해서 캐비티. 그러니까 이제 문 아래 혹은 슬랍의 cavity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cavity가 일종의 그 빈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어, 뭐 건축 설계하시다 보면은 이제 빈 공간을 void라고 표현하는데, 그거는 이제 어떤 공간 자체를 말하는 거고요. 이거는 그냥 문 밑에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를 주셔야 돼요. 요거를 얼마로 주냐? 아까 주신 것처럼 삼십 밀리미터 정도 주잖아요. 네, 그럼 여기서 딱 사라지죠. 그러면은 오 밀리미터 여유를 가지고 이렇게 아무 문제, 문제 없이 이렇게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캐비티까지 생각을 하셔야 이것이 이제 좀 더 정확한 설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너무나도 단순한 부분이지만은 누구나 다 오류를 가지고 설계하는 부분, 네. 좀 더 신경 쓰는, 좀 더 발전된 BIM 뭐 프로페셔널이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이런 것까지 한번, 예, 좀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예, 지금까지 실수하는 BIM 설계 요거에 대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